안녕하세요. 미소교회 최준혁 목사입니다. 2024년 11월 5일 오늘 나에게 주시는 생명수 샘물 한 모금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신명기 28장 58절부터 보시면은 너가 만일 이 책에 기록한 모든 말씀을 지켜 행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으면 재앙을 극렬하게 내리시겠다. 재앙이 크고 오래고 질병이 중하고 오랄 것이다 말씀합니다. 예, 하나님께서 또 이스라엘 백성들이 두려워하던 애굽의 모든 질병을 너에게로 가져다가 몸에 들러붙게 하실 것이고 모든 재앙을 멸망하기까지 내리실 것이다 말씀합니다. 하늘의 별같이 많을지라도 하나님의 말씀 청종하지 않으면 남은 자가 얼마 되지 않을 것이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선을 행하시고 번성하게 하시기를 기뻐하셨던 것이 이제는 망하고 멸망하는 것을 기뻐하실 것이다 하십니다. 굉장히 두려운 말씀이죠. 만민 중에 흩으시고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목석 우상을 섬기게 되는 비참한 지경에 처하게 되고 평안함을 얻지 못하고 쉴 곳을 찾지 못하고 늘 마음이 떨리고 눈이 새하고 정신이 산란해지고 주야로 두려워하고 그래서 아침에 눈 뜨면은 두려움 때문에 빨리 저녁이 되었으면 좋겠다 하고 또 저녁에는 빨리 아침이 되었으면 하고 그런 일이 그런 비참한 지경에 이른다는 것입니다. 예, 너희 몸을 적군에 남녀 종으로 팔려가게 하겠다. 그러니까 하나님과의 언약에서 하나님을 배반하게 되면 이렇게 멸망과 재앙이 임한다는 것이 이제 하나님의 말씀인 것입니다. 예, 우리도 하나님의 백성이 되길 원할 때 이 언약 가운데 우리가 들어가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 힘으로는 하나님의 명령에 다 그렇게 순종하지 못하죠. 그 일을 예수님께서 이루시고 우리에게는 이 그 하나님을 만족시켜 드린 것에 대한 대가로 축복만 누리게 해주시는 그런 은혜를 우리가 받게 되었다는 것을 기억하고 늘 감사하기를 원합니다. 그것도 물론 우리가 성령 안에 거룩함을 추구할 때 우리에게 합당하게 하나님께서 주실 것입니다. 예, 하나님이 아무리 언약하셨다고 하더라도 도구적으로 기계적으로 하실 의무는 없으신 것이죠.
사도행전 7장 17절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때가 되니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 번성하고 요셉을 알지 못하는 새 임금이 왕위에 오르고 교활한 방법으로 괴롭히고, 그때 모세가 태어났는데 이제 석 달 동안 숨겨지다가 이제 버려진 후에 이제 떠나 보내죠. 더 이상 감당이 안 되니까 나일강 강물에 이제 바구니에 담아 떠나 보냈는데 바로의 딸이 건져서 자기 아들로 기르는 은혜를 하나님 주셨습니다. 사도행전 7장이 스데반의 설교입니다. 스데반 설교 가운데 이스라엘의 역사를 간략하게 언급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애굽 사람의 지혜를 배우고 40이 되어서 이스라엘 자손을 돌볼 생각을 하더니 애굽 사람 쳐 죽여서 결국에는 도망자 신세가 되죠. 그래서 모세가 이스라엘 사람끼리 화해시키려고 했더니 너가 어찌 동물을 해치는 사람이 이제 모세에게 누가 너를 재판장으로 우리에 세웠느냐, 애굽 사람 죽이더니 우리도 죽이려느냐, 그렇게 말할 정도로 다 소문이 나고 들통이 났죠. 이 말 때문에 도주하여 미디안 땅에서 나그네가 되어 거기서 아들 둘을 낳았다. 이렇게 모세의 어떤 과거의 역사를 언급한 내용이 있습니다. 예, 오늘 말씀에서처럼 우리가 예수님 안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언약의 백성이 된다는 것을 기억하고 늘 성령 안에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순종하기 위해 쓰는 자, 여러분이 되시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거룩한 백성으로 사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계속되는 다니엘 기도의 가운데 우리 성도님들 지치지 않고 계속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고 말씀을 사모하고 하나님께 찬양드리고 예배하고 기도 가운데 하나님 앞에 부르짖는 그 시간을 귀하게 여기고 계속해서 성실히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 힘쓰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새 힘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거룩한 하루, 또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충만히 또 거하는 축복된 날 되시기를 축복드립니다. 감사합니다.